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곱 시 대구경북 뉴스입니다.
외국인 여성을 고용해 밀실에서 불법 영업을 한 유흥주점이 경찰에 단속됐습니다.
현장에서는 손님과 종사자 이십여 명이 적발됐는데 코로나십구가 여전한 시국에 또 집단 감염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안상혁 기자입니다.
경찰이 굳게 잠긴 문을 공구로 열고 주점 안으로 들이닥칩니다. 내부에는 술병과 술잔 등 영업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밀실 문 뒤에서는 숨어있던 외국인 도우미 여성들이 발견됐습니다. 코로나 방역 지침에 따라 밤 열 시부터 새벽 다섯 시까지 유흥업소 운영이 제한되지만 이 업소는 심야 불법 영업을 한 겁니다. 적발된 업소는 경찰의 단속을 피하기 위해 간판불을 모두 끄고 손님들을 이 뒷문으로 출입시켜 몰래 영업을 해왔습니다. 경찰은 손님과 종업원 등 열아홉 명을 감염병 예방법 위반 혐의로 입건하고 또 불법 체류 외국인 여성 세 명을 출입국 관리소에 인계했습니다. 특히 여러 업소를 옮겨 다니며 일하는 여성 유흥 접객원들은 코로나 확산고리가 될 위험이 큽니다.
여성 도우미들이 어, 유흥업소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코로나 확산의 우려가 크기 때문에 무등록 보도방을 어, 철저히 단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역당국은 불법 업소 단속과 함께 시민들의 이용 자제도 당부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도 가능하면 사적 모임이나 어, 그런 마스크 착용이 어려운 다중이용시설은 방문을 자제해 주셨으면.
올해 감염병 예방법 위반 혐의로 대구에서 적발된 유흥주점은 삼십여 곳. 방역 지침을 내팽개친 일부 시민의 몰상식과 업주들의 꼼수 영업이 시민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안상혁입니다.